자, 주식 레시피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업 분석. 기업 분석 중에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질적인 분석 중에서 마지막으로 양적인 분석은 이제 다음 주부터 할 거고요. 질적인 분석 중에서 우리가 이제까지 여러 가지를 살펴봤죠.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워런 버핏 할아버지의 질적 분석 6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만 한다고 하더라도 이 버핏 할아버지는 잘들 아시죠? 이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방에도 한 분 계시지만은 닉네임이 버핏인 사람이 굉장히 많죠. 기술적, 근데 전부 다 단타쳐. 기술적 분석하고. <laughs> 기술적 분석하는 분들 중에서도 이 버핏 할아버지는 존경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고 싶어도 참 평균 보유기간 8년, 그리고 막대한 자본, 이게 없으니까 버핏 할아버지처럼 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배워야 돼요. 여러분이 기술적 분석만 한다고 차트만 보고 저기만 보는 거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술적 분석하고 기본적 분석을 둘 다 하는 사람하고 기술적 분석 하나만 하는 사람하고 누가 더 유리할까요? 결국에는 저는 둘 다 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도 차티스트지만 기술적 분석 전문가지만 저는 다른 기법에 대해서 기본적 분석이나 또는 여러 가지 다른 분야에 대해서 무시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 고수가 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고요. 그럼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워런이라고도 하고 워렌이라고도 하죠. 영어로는 워런이라고 많이 하던데, 질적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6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런 질문이에요. 회사의 활동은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가? 회사의 활동, 즉 제품을 생산한 거죠. 회사의 활동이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가. 여러분들 솔직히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투자한 회사들 보면 뭐 코카콜라, 최근에 뭐 있어요? 애플. 뭐 어려워요? 이 회사가? 어려운 회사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금융회사들 최근에. 응? 뭐 대부분이 우리가 다 아는 회사예요. 뭐 특별한 회사 투자해가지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그런데 저는 우리나라 회사에서도 대장주 잡으면 결국은 8년 가지고 있으면 돈 벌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어. 자신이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물론 이건 중장기 얘기하는 거죠. 자신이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 어디서 얘기 듣고 투자해. 이러면 중장기로 가져갈 수도 없어요. 확신이 없거든. 그쵸? 자신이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려운 회사, 막 골치 아픈 회사 하면은 <laughs> 안 되죠. 회사 활동을 단순하게 이해할 수 있는 회사, 코카콜라, 애플 이런 거 투자한단 말이에요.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어떤 경우든지 자기가 투자한 기업에 대해서 세세하게 다 알고 있대요. 매출액이 얼만지, 제조 원가가 얼만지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있어요. 자세하게. 자금 흐름이 어떤지, 심지어는 이제 노사 관계가 어떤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때는 이런 비난도 받았어. 아니, 왜 당신은 기술 집약적인 회사는 투자를 안 하고 전부 제조업만 하느냐. 물론 최근에는 이제 애플이나 뭐 이런 기술주도 투자하고 있지만은, 그렇죠? 근데 이럴 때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했다요. 투자의 성공 여부는 자신이 얼마나 알고 있는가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모르는 분야가 얼마나 정확한지 아는 데 달려있다. 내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모르면 투자를 안 하는 거지. 자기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투자의 어떤 노하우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했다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지 않은 회사, 신생회사는 투자를 안 한다는 거예요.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이건 뭐 우리가 뭐 하는 거랑은 좀 다르죠. 이 이유는 뭐냐면 오랫동안 변함없이 한 제품, 우수한 제품을 장기간 생산하는 회사는 생산하는 회사인 경우에는 수익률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신생회사들은 보면은 A라는 제품을 생산했다가 요게 안 되면 금방 또 B. 여러분들 아시죠? 갑자기 무슨 골판지 제조하는 회사가 갑자기 응? 바이오 사업을 한다 그러고 <laughs> 이런 회사도 오래 가나요? 자기가 알지 못하는 분야에 대해서 새로 투자만 하는 회사 보면은 전부 상폐되는 경우나 뭐 정지되는 경우 많죠. 예, 이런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우수한 제품, 코카콜라가 계속 수익을 내주고 있으니까 관련된 제품들 해도 이렇게 수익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수한 제품을 계속 생산하는. 미국 주식도 보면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전부 다 뭐예요? 다 오래된 회사들이에요. 잘 보세요. 주가가 신고가 찍는 회사들. 삼성전자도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향후 전망이 밝은가? 그 회사가 하고 있는 향후 전망이 밝은가? 요즘은 뭐 섹터 중에서 4차 산업이 대세죠. 4차 산업이. 그러면서 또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한 얘기가 뭐냐면 이 지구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기업만 있다. 첫 번째 뭐? 소수의 유망 기업과 다수의 투자 가치도 없는 회사들이다. <laughs> 물론 장투를 얘기하는 거예요. 장기 투자.
투자할 가치도 없는 회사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아주 적은 기업이 유망 기업이 있다. 소수의 유망 기업인 경우 꼭 필요한 제품을 생산한대요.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꼭 필요한 제품, 우리 생활에 필요한 제품, 꼭 필요한 제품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다른 대안이 없어. 다른 대안이 없는 제품. 아이폰은 애플만 만들 수 있죠. 반도체는 지금 현재는 어쨌든 다른 회사도 만들고 있지만 삼성이 대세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 정부의 규제. 정부의 규제 때문에 회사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정부의 규제가 없는 회사, 요런 회사들을 소수의 유망기업이라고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경우 꼭 필요하고 남들이 생산하지 못하는 제품인 경우에는 뭐가 생기냐면 가격 경쟁력이 생겨요. 가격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 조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런 회사들이 좋은 회사다. 그리고 불황에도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불황에도 강하고, 요런 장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소수의 유망기업에 집중하라. 이게 워렌 버핏 할아버지의 세 번째 노하우고요. 회사의 질적인 부분을 판단하는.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부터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신기하게도 이 경영자의 자질을 봐요. 경영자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네 번째는 경영자의 사고가 합리적인가? 우리는 이런 거 안 보죠. 경영자를 알지도 못하는데 뭐. 하지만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장기로 투자하면서 확실한 기업에만 투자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노하우를 알 필요는 있어요. 자, 기업 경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재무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거거든요.
경영자가 재무자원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돈이죠, 돈. 벌어들인 돈을 어디다 쓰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규제를 재규로 썼다고요? 헐. 예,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거랑 말하고 글씨 쓰는 거랑 따로 놀아서 죄송합니다. 재무자원의 활용, 재무자원은 돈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어디다 다시 재투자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거. 요게 바로 이제 주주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한 가지 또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떤 제품이 있으면 이 제품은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제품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그 제품이 팔리기 시작해 성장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이 이제 성숙 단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락 단계까지. 근데 제대로 된 경영자가 아닌 경우에는 여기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겠죠. 개발하고 성장하는데, 그렇죠? 처음에 이제 마케팅 비용이나. 근데 하락하는 제품에다 계속 투자를 해. 이게 왜 잘 되던 게 안 되지? 여러분들이 혹시 사업을 해보신 분도 알겠지만 영원한 건 없어요. 아무리 잘 되고 잘 팔리던 제품도 다 이렇게 라이프 사이클이나 또는 시장의 여건에 따라서 이 사이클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경영자가 제대로 돈을 계속 안 팔리는 거에다가 광고를 안 해서 이런가 이러면서 홍보면만 들이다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요런 게 이제 합리적인. 계속 말씀드리지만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같은 경우, 왜 이러니 오늘. <laughs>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같은 경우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OS가 성장 단계에서는 아예 뭘 안 했다? 주주들한테 환원을 안 했어요. 그러다가 성장기가 이렇게 꺾이면서부터 배당을 엄청 많이 줌으로써 경영자의 능력을 과시했다고 그러죠. 나타냈다고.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경영자가 솔직한가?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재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재무적으로 실적을 숨김없이 해야 되는데, 우리 보통 보면은 바이오주들도 보면 어때요, 이번에? 이번에 삼상 실패할 거 알면서도 숨긴 기업들도 있죠. 임원들만, 대주주들만 팔고. 이런 경우는 경영자의 자질이 없다는 거죠. 워렌 버핏 할아버지 얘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누구를 특별히 집어서 비난하기보다는 그런 부분도 경영자가 솔직하냐에 한 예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실적을 숨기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이제 재무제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저기 하겠지만, 매출만 크다고 좋은 게 아니죠. 매출은 키울 수도 있죠. 일부러 자회사를 통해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업계의 관행에, 이건 번역이 좀 그런 것 같은데, 도전하는가. 우리가 보면은 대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기업이 자신이 뭔가 도전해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하다가 실패할까봐 경쟁회사만 답습하는 회사들이 많아요. 경쟁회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고 얘네가 무슨 짓을 하고 그것만 따라해. 라이벌 의식을 느껴갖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로 이제 M&A를 많이 하죠. M&A를 통해서 회사만 인수하려고 그러죠. 이런 회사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보면은. 특히 대기업인 경우 이런 식으로 M&A를 통해서 회사의 몸집만 불리죠. 이런 경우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신규 투자도 하고 새로운 사업에 투자도 하고, 물론 안 되는 사업 접고 새로운 사업에 계속 투자하는 거는 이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 되는 거지만, 앞으로 미래를 보고 신규 사업에 투자하는, 삼성 같은 경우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게 전자회사로만 나왔다면 반도체가 미래의 먹거리라는 걸 생각 못했다면 지금의 삼성은 없었어요. 그렇죠? 미래를 생각하고 투자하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크게 6가지에 대해서 질적인 분석으로 질문을 했는데 놀랍게도 3가지가 경영자예요. 경영자의 마인드. 그쵸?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내일부터는 양적인 분석에 대해서 천천히 진도를 나갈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까지 기본적 분석에서 아예 모른다고 생각하고 초보자라는 생각으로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